에이씨, 차박하지. 차박 이거, 야, 진짜. 에이씨.
왜?
그지, 그지. 아우, 이거.
뭐?
어휴, 또. 지금 제 차에서 지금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밖에 되게 추워요. 추운데, 자봐야죠. 핫팩 터뜨리고, 히터 안 켜고. 이건 뭐, 창문 안 열고 자도 되더라고. 자보니까. 근데, 응? 야. <laughs> 아, 물 막힌데. 아.
아우, 되게 귀찮겠다.
아까 내가 좀 물 갖고 올려다가, 너무 귀찮고 추워갖고. 현실이에요. 이 차에, 이런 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
이런 걸 왜 안 줘?
참, 있잖아. 잘 자. 내일 보자.
그래.